<laughs> 애 코딱지만한 집에 내가 무슨 짓거리를 하는 건지도 모르겠다, 야. 이거 어디, 아, 이거, <laughs> 대박이다, 집 상태. 와, 집 꼬라지. <laughs> 아, 이게 여러분, 이렇게 뭐 의씨 가문 조상님 동상입니다. 존버 농장. 고고! 아, 오늘도 열심히 일해보자. 자네가 제공해준 표본 덕에 우리가 몬스터라고 부르는 사악한 존재들의 교묘한 술책을 간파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네. 몬스터 사양? 이런 게 있어? 이게 뭐야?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와, 숨어있던 몬스터를 유인해낼 수 있대. 이거 새로 생긴 건가 봐. 숨어있던 몬스터를 내가 왜 유인해내야 돼? <laughs> 내가 왜? <laughs> 아니, 몬스터 그냥 끝까지 숨어있어요. <laughs> 약간 그건가? 인간들한테는 인기 없던 내가 이 향수를 뿌리니 몬스터들에게는 인기 많죠? <laughs> 그딴 인기 필요 없는데. <laughs> 우리 마법사가 아니라 누구 마법사는 아니고, 아무튼 가끔 비밀리에 주민들을 관찰하고 있다. 리테 가는 걸 또 까먹어가지고. <laughs> 당분간은 여러분 느그 마법사일 예정입니다. 저희 집 마법사만 보다가 저거 보니까 적응 안 돼요. 혹시 데려가실래요? 마법사 바꾸시죠, 저랑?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laughs> 동물을 왜 안 기르고 있는 거지? <laughs> 소도 필요하고 생각해보니까 이거 업그레이드 한다고 정신 팔려가지고 동물 아예 안 기르고 있었네? 마니에게로 다가간다. 오늘은 마니가 일을 하고 있겠지? 안녕 제스. 마니 뭐 찾고 있어요? 맞단다. 마니 오늘 일하고 있니? 진짜. 아, 월요일. 아, 근데 마니는 어떻게 귀신같이 내가 오는 날만 일을 안 하지?
어? 너 내가 이 창호한 줄 어떻게 알았어?
아, 진짜 어떻게 일해? 용암장어 은근히 잡기 어렵더라고요. 그때 내가 용암장어 개껌이에요 이랬는데 <laughs> 어렵더라. 너 잡기 좀 어렵구나. 야! 너 개껌인 줄 알고 방심했는데 얘 원래 좀 잡기 어려웠었네? 이번에는 방심하지 않는다. 정말 스타듀밸리 주민들 얼마나 바다에다 쓰레기를 많이 버리는 거야. 심각해, 심각해. 환경오염 멈춰! 와! 야, 잠깐만! 나 예전에 얘 어떻게 잡았어? 왜 이렇게 어려워? 나 예전에 한 번에 그냥 진짜 쉽게 잡았는데? 기억 조작인가? 사실 나는 용암 물고기를 잡은 적이 없었던 거야. <laughs> 아기예요? 그럼 아기 잡으러 가야겠다. 아기는 쉬웠죠? 아기는 진짜 쉬웠던 걸로 기억해. 아닌가? 나 알고 보니까 한 번도 물고기를 잡았던 적이 없는 거 아니야?
1,000원 양양.
아니, 이거 바닥에 붙지 말라고! 통통 튀어가지고 안 된다고, 개. 아, 개빡치네, 진짜. 갈게요. 아, 위쪽 바라보는 건가? 이쪽인가요? 아, 그래도 바로 잡았는데? 전설적인 물고기 중에 하나 이러고 용암장어 도전해야겠다.
더 그래서 놓치면 너무 억울. 미끼가 있었어? 쓰레기 잡는데 무슨 미끼가 소모되냐? 양심 없네. 쓰레기가 미끼를 먹는 것도 아닌데. 이지한데? <laughs> 이 집이 이 집이 한걸? <laughs> 오케이. 용암장어 성공. 개 쉬운데? <laughs> 아, 이거 발가락으로 잡아버렸는걸. 업글 완료. 야, 여기 <laughs> 우리 집보다 훨씬 커. 죽어라. 아, 아이템이 안 나와. 근데 마법사 퀘스트 다 어려운 것 같아. 그니까 <laughs> 누구 마법사.
쉬운 남자는 재미없잖아요.
아니, 마법사도 쉽도 어렵도는 다 재미없거든요. 미안하지만 마법사 리택을 하기 전까지는 어렵던 쉽도 관심 1도 없거든요. 그냥 할아버지 1이라고. 야, 요 유령아. 야, 이게 유령이 진짜 밀당 잘한다니까? 빨리 와. 이 새끼야. <laughs> 곰팡이 죽어. <laughs> 아싸! 아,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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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할아버지, 저 왔어요. 그 주민들이 날 두려워하는 것 같더군. 안타깝지만 미지의 영역을 두려워하는 것이 인간다운 것이지. 아, 네가 인간에 대해서 뭘 알아요? <laughs> 나 이거. 아, 이거 마법사 웃는 모습이 눈깔 뒤집혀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무서운 느낌이야. 갈게요, 할아버지. 야, 그래도 돈은 잘 준다. 역시 우리 마법사 할아버지가 최고. 매우 유용한 기계에 도면에 동봉에 보내마. 미니 오벨리스크. <laughs> 옛날에 비해 마법사한테 차가운 기분 탓입니다, 여러분. 아, 저 절대로 겉모습 보고 차별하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리택 안 하면 게임 하지도 않습니다. 아, 주인공 등장! 이제 여러분 제일 기대되던 시간 미로 가봅시다. 여기서 돈 주니까요.
넌 양양.
뭐야? 뭐야. 아, 원래 이렇게 가는 건가? 대학장 모드랑 좀 달라서 그런가?
저 사람 스듀 6년차 끝내신 분 맞죠?
아, 아니, 나 대학장 모드로 6년차 했잖아. 대학장 모드는 이러지 않지 않았어요? 아, 오리지널 돈 안 주는구나. 황금폰밖에 안 주는구나. 아, 돈 받는다고 생각하고 기뻐서 왔더니 너무 대학장 모드에 익숙해져 있었어. 전설의 물고기들 수조에다가 좀 놔둬볼까? <laughs> 애 코딱지만한 집에 내가 무슨 짓거리를 하는 건지도 모르겠다, 야. 괜찮은데? 좀 꾸며볼까요? 조개도 넣을 수 있나? 오, 대박. 아, 근데 야, 원룸에 약간 좀 어울리지 않는 느낌인걸? 그럼 홍합은? 홍합, 아, 조개가 있으니까 홍합은 별로고, 걔는 어떤가? 죽은 거 아니에요? 움직여주시면 안 될까요? 아기는 잘 돌아다니는데 걔는 아, 죽었는데? 이거 빼자. <laughs> <laughs> 약간 여기에 이렇게 뭔가 비밀 통해서 가는 느낌? 그쵸? 귀신 물고기 진짜 약간 귀신 느낌 나긴 하다. 뭔가 눈이 죽어있는 느낌이긴 해. 아기랑 좀 다르긴 해. 아기는 뭔가 애가 생동감이 넘치는데, 아, 집 업글, 아직 돈이 없어서 집 업글 못하고 있는 바람에 이제 집 업글 다 할 거라고요. 이거 어디, 아, 이거, <laughs> 대박이다, 집 상태. 와, 집 꼬라지. 좁아 죽겠는데. 집은 여러분, 근데 나중에 넓힐 거라서 괜찮습니다. <laughs> 아, 이게 여러분, 그냥 뭐 의씨 가문 조상님 동상입니다. 참고로 말하자면은 이 손에 많은 피가 묻어 있어요.
1,000원 냥. 아니 근데 곰이마
짜잔! 요거 끝났어요. 빰! 온실이 생깁니다. 와, 술통도 주네요. 또로롱 똥똥똥똥똥똥똥. 우리 모모 주니모들이 좋아합니다. 우리 주니모 숲을 지키지요? 뽀모 뽀모. 이제 주니모들이 좋아하겠죠? 완성! 오, 이거하고 카지노 가면 되겠다. 뽀뽀뽀 빰빰빰빰. 오늘 주니모들이 행복해하는 날. 마오 마오. 여기 이제 이렇게 뭔가 주니모가 얘기를 한다. 에비게일 혼자 여기서 무슨 일, 무덤에서 웃고 있는 사람. 진짜 사람인가요? 이거 귀신 아닌가요? 내가 왜 이 시간에 공동묘지에 있나 궁금하겠지? 그야 마을에서 혼자 있을 수 있는 곳이 여기가 최고거든. 약간 진짜 혼자 있고 싶은 이 에비게일의 마음을 잘 알 것 같아. 아, 에비게일 역시 나랑 비슷한 사람이야. 나랑 같은 과 인간. 그리고 땀이 나는 이유는 검술 연습을 하고 있어서 그래. <laughs> 물론 저는 폰 연습, 폰 운동 <laughs> 집 밖에 안 나가지만, 아, 나도 마음만큼은 맨날 이제 샌드백 치고 싶고 영혼으로 연습하거든요. 에비게일 역시 나랑 같은 과야. 1번 해야지. <laughs> 응, 칼 쓰는 거 짱 신나다고. 완전 다 죽여버려. 어? 죽이는 맛이 그리 좋아. 에비게일. 아, 에비게일! 너 찾느라 그 온 동네를 돌아다녔잖아. 엄마가 빨리 와서 저녁 만드는 거 도와드린다. 피에로 너무 꼰대야. 에비게일이 약간 싫어할만 하네. 아, 신경 좀 꺼요, 꼰대야. 아, 진짜 아저씨. 아, 아니, 우리 엄마의 남편씨. <laughs> 정말 사고방식이 구식이야. 뭔데 저한테 아는 척 하시는 거예요? 우리 엄마의 남편씨. 아, 우린 가자, 은백곰. 저 아저씨 놔두고. 돌아와! <laughs> 에비게일 이벤트가 됐고요. 사실 여기 온 이유는 강물고기 잡으려고 온 건데 뭔가 그런 유유자적 한가함을 느끼면서. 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 집에 가야 돼. 여기서 잠자는 순간 셰인이 내 돈 다 털어간다. 야, 달려. 와, 아슬아슬. 아, 지금. <laughs> 야, 이거 원룸의 현실편 아니냐? 보기만 해도 숨이 탁탁 막혀. 어? 온실, 우리 모모 주니어가 온실을 만들고 있어요. 아, 여기 이렇게 더 온실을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이 온실 궁금하시죠? 다음 시간에 기대해주세요. 안녕.